마가복음 십사 장 앞부분에서는 예수님의 머리에 향유를 부은 마리아의 헌신이 있은 후에 예수님의 제자 중 하나인 가룟 유다가 예수님을 배신하는 일이 벌어집니다. 이것은 모두 예수님의 십자가에서의 죽음이 점점 가깝게 다가오고 있다는 것을 알려주는 사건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계속해서 이어지는 오늘 본문에서는 예수님의 죽음이 곧 무엇을 의미하는지를 상징적으로 알게 하는 한 가지 의식이 나옵니다. 그것은 바로 유월절 만찬이었습니다. 모든 이스라엘 백성들은 유월절이 되면 흠없는 어린 양을 잡고 그날 저녁 유월절 식사를 하며 명절을 지켰습니다. 유월절은 애굽 땅에 재앙이 내렸을 때 문설주에 어린 양의 피를 뿌림으로 죽음이 이스라엘 백성들을 건너가게 했던 놀라운 구원의 사건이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유월절 의식을 통해 과거의 역사를 떠올렸고 그것을 기념하면서 하나님께서 베풀어 주신 구원의 은혜에 감사했습니다. 그런데 오늘 본문을 보면 예수님께서는 십자가의 길에 오르시기 직전 바로 이 유월절 만찬을 제자들과 함께 하셨습니다. 오늘 본문 십이 절 말씀을 보면 제자들은 어디로 가서 유월절 만찬을 준비하면 되는지를 예수님께 묻습니다. 예수님께서는 제자 중에 둘을 보내시면서 어떻게 준비해야 하는지를 자세하게 말씀해 주십니다. 십삼 절 말씀을 보면 먼저 이스라엘 성내로 들어가 거기서 물 한 동이를 가지고 있는 사람을 만나게 될 것인데 그를 따라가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리고 이어지는 오늘 본문 십사 절 말씀을 보면 그 사람이 들어가는 집의 주인에게 예수님과 제자들이 함께 유월절 음식을 나눌 방이 어디 있는지를 안내하도록 부탁하라는 것이었습니다. 여러분, 여기서 우리는 한 가지 본문의 상황과 배경을 먼저 좀 알 필요가 있습니다. 이 상황을 오늘날로 생각하면 우리가 설날이나 추석과 같은 명절이 되었는데 모르는 사람 집에 가서 갑자기 명절 잔치를 할 방을 달라고 무턱대고 부탁하는 것처럼 보여질 수 있을 것입니다. 그런데 당시 유대 사회에서는 이것이 유월절을 지키기 위해 예루살렘으로 온 순례자들을 환대하는 너무나 자연스러운 일이었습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도 이와 같은 유월절 만찬 준비를 제자들에게 명령하셨던 것이죠. 제자들은 예수님께서 말씀하신 그대로 순종하여 유월절 만찬을 준비합니다. 물론 그때 제자들은 이 유월절 만찬이 무엇을 의미하는 것인지, 그리고 유월절의 희생 제물로 바쳐진 어린 양이 누구를 가리키는 것인지 알지 못했습니다. 그리고 이 식사가 예수님과 제자들이 함께하는 최후의 만찬이라는 사실조차도 그들은 알지 못했습니다. 그러나 분명한 사실은 예수님께서 바로 유월절 어린 양이 되셔서 십자가에 달려 죽으셨다는 것입니다. 유월절 어린 양의 피가 이스라엘 백성들을 죽음에서 구원하고 애굽의 종되었던 그들을 해방시켰던 것처럼 예수님께서는 십자가 위에서 자신을 온전히 드리심으로 죄인된 우리를 구원하셨습니다. 온 인류를 구원하시기 위한 하나님의 계획과 섭리를 골고다의 십자가에서 다 이루셨다는 것입니다. 이제 날은 저물었고 예수님께서는 열두 명의 제자들을 데리고 유월절 식사가 준비된 곳에 가셔서 마지막 식사를 하십니다. 그런데 그 식사 중에 예수님께서는 찬물을 끼얹는 충격적인 발언을 하십니다. 오늘 본문 십팔 절의 말씀입니다. 다 앉아 먹을 때에 예수께서 이르시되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너희 중에 한 사람 곧 나와 함께 먹는 자가 나를 팔리라 하신대. 예수님의 이 말씀을 바로 앞에서 듣는 제자들에게는 폭로라고 느껴질 정도의 엄청난 발언이었습니다. 이에 제자들은 당황하지 않을 수 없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반응합니다. 오늘 본문 십구 절의 말씀입니다. 그들이 근심하며 하나씩 하나씩 나는 아니지요 하고 말하기 시작하니, 예수님을 배신하는 사람이 나는 아니라는 것을 마치 예수님 앞에서 확인이라도 하듯이 제자들은 거듭해서 예수님께 물어봅니다. 분명 이들 중에는 정말 예수님을 배신하여 팔았던 가룟 유다도 있었을 것입니다. 오늘 본문에는 구체적으로 그 이름이 명시되어 있지 않지만 동일한 사건을 기록하고 있는 마태는 마태복음 이십육 장 이십오 절에서 예수님을 팔았던 가룟 유다의 실명을 언급하면서 그가 뻔뻔하고 위선적이게도 랍비여 나는 아니지요? 라고 물었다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예수님께서는 이런 제자들을 향해 다시 한번 말씀하십니다. 오늘 본문 이십 절의 말씀입니다. 그들에게 이르시되 열둘 중에 하나 곧 나와 함께 그릇에 손을 넣는 자니라. 모두 식탁에 둘러앉아 예수님과 함께 그릇에 손을 넣고 식사를 하고 있었기 때문에 딱 누구라고 예수님께서 바로 지목하신 것은 아니었지만 분명 그 중에 한 사람은 양심의 찔림이 있었을 것입니다. 그런데 여러분 생각해 본다면 예수님께서 붙잡히시고 십자가에 달리셨을 때 예수님을 팔았던 가룟 유다만이 아니라 다른 제자들도 예수님을 외면하고 부인하며 뿔뿔이 다 도망갔기에 어쩌면 이들 모두 변명할 여지는 없었습니다. 예수님께서는 마지막으로 예수님을 배반하게 될 가룟 유다를 염두에 두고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오늘 본문 이십일 절 말씀입니다. 인자는 자기에 대하여 기록된 대로 가거니와 인자를 파는 그 사람에게는 화가 있으리로다. 그 사람은 차라리 나지 아니하였더라면 자기에게 좋을 뻔 하였느니라 하시니라. 인자는 곧 누구입니까? 예수님이십니다. 예수님은 기록된 대로 하나님의 약속을 성취하기 위해서 십자가의 길을 가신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예수님의 십자가는 우연히 그리고 한 사람의 잘못된 선택으로 일어나게 된 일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십자가의 죽음은 하나님의 분명한 뜻이었습니다. 예수님께서는 그 뜻에 순종하여 십자가의 길을 가셨던 것입니다. 그렇다면 예수님을 배신하여 팔았던 가룟 유다에게는 아무런 잘못과 책임이 없는 것입니까? 그렇지 않습니다. 인자를 파는 그 사람에게는 화가 있으리로다. 예수님 뭐라고 말씀하십니까? 그 사람은 차라리 태어나지 않았더라면 좋을 뻔했다라고까지 말씀하고 계십니다. 가룟 유다의 비참한 죽음과 안타까운 결말을 예수님께서 지금 말씀하고 계시는 것입니다. 여러분, 가룟 유다는 제자들 가운데 원래 그럴 만한 가능성이 있던 사람이 아니었습니다. 재정과 회계를 맡았을 만큼 큰 신뢰를 얻었던 사람이었습니다. 하지만 그는 세상의 탐욕의 눈이 어두워 예수님을 팔고 맙니다. 그리고 어쩌면 오늘 본문의 이 유월절 식사 자리가 마지막으로 그가 돌이킬 수 있는 기회가 될 수 있었지만 가룟 유다는 이마저도 놓쳐버리고 맙니다. 여러분, 그런데 우리는 오늘 본문의 말씀을 읽으면서 주님을 배반했던 가룟 유다의 이 모습을 바라보면서 어떤 생각이 듭니까? 우리도 오늘 본문의 제자들처럼 주님, 나는 절대로 아니지요. 주님, 나와는 결코 상관없는 일입니다. 나는 예수님을 단 한 번도 배반하지 않았다고 우리는 생각하고 있지는 않습니까? 여러분, 그런데 오늘 본문 가운데 중요한 부인할 수 없는 한 가지 사실이 있습니다. 바로 가룟 유다가 다름 아닌 예수님을 섬기며 따랐던 제자였다는 사실입니다. 무엇을 말하는 것입니까? 우리가 예수님을 믿고 따르며 섬긴다라고 하면서도 우리는 이와 동시에 우리 안에 있는 탐욕에 사로잡혀서 주님이 원하시고 주님이 가시는 십자가의 길이 아니라 정반대의 길, 예수님을 배반하는 멸망의 길로 얼마든지 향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예수님은 유월절 어린 양이 되셔서 우리의 죄를 사하시기 위해 십자가 위에서 살이 찢기셨고 피를 흘리셨습니다. 이 놀라운 대속의 은혜로 말미암아 우리가 구원받았고 영원한 생명을 누리게 되었습니다. 이 구원의 은혜를 받은 우리가 순종하며 가야 할 길은 바로 예수님 가신 십자가의 길입니다. 여러분, 그 길은 고난의 길이요, 홀로 걸어가야 하는 외로운 길, 때로는 예수님처럼 배신을 당하고 철저하게 버림을 받는 험난한 길입니다. 우리는 그 길을 주님과 함께 걸어야 합니다. 세상의 유혹과 시험, 거짓과 탐욕의 속삭임이 우리 가운데 밀려올지라도 여러분, 우리는 이 거룩한 길을 포기해서는 안 됩니다. 혹 우리 가운데 이 믿음의 길에서 넘어지고 쓰러졌다면 말씀 앞에 회개하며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를 붙잡고 믿음으로 다시 일어설 수 있기를 바랍니다. 유월절 어린 양의 거룩한 피가 우리의 심령과 삶 가운데 흐르고 있음을 믿고 그 보혈의 능력을 의지하여 오늘도 십자가를 따르는 믿음의 삶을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 될 수 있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유월절 어린 양 되신 예수 그리스도 주님의 십자가의 은혜로 우리의 죄를 사하시고 구원하여 주신 은혜에 감사를 드립니다. 하나님이 놀라운 은혜로 우리가 구원받았고 새 생명을 얻었는데 우리는 그 은혜를 망각하며 세상 탐욕에 휩쓸려 살 때가 많았습니다. 주님, 우리의 죄를 회개하오니 용서하여 주시고 오늘 하루도 주님 가신 이 십자가의 길을 포기하지 않고 순종하며 믿음으로 걸어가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